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강의는 요로 감염의 징후와 증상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 요로 감염이 무엇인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로 감염은 가장 흔한 세균성 요로 감염입니다. 그리고 요로 감염을 일으키는 일부 곰팡이 감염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흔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박테리아가 본질적으로 존재할 것입니다. 여기서는 요로 감염이 주목됩니다. 그리고 단순 요로 감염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영향을 받는 것은 방광의 감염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방광염으로 기록합니다. 이제 요관을 포함하여 요로 또는 비뇨기 계통의 다른 부분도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로 감염이 너무 심해져 요관을 타고 올라가 신장을 감염시켜 신우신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에서도 이러한 합병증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 콘텐츠가 유용하다고 생각되면 채널을 구독하여 더 유용한 콘텐츠를 계속 받아보세요. 이제 요로 감염의 징후와 증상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일부 유기체는 사람의 요로에 서식하지만 증상을 일으키지 않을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검사를 하면 실제로 소변에서 박테리아가 발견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없는 경우 이를 무증상 세균뇨라고 부릅니다. 이제 상행 요로 감염이 매우 심해지면 신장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를 신우신염이라고 합니다. 여성은 남성보다 요로 감염에 더 많이 걸립니다. 이는 여성의 수가 남성보다 많고 여성의 요도가 남성보다 짧기 때문입니다. 박테리아는 요도를 타고 방광과 요로의 다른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여성은 요도가 짧기 때문에 방광에 도달하기 위해 이동해야 할 거리가 많지 않습니다. 따라서 요로 감염은 남성보다 여성에서 더 많이 발생하며 그 비율은 사 대 일입니다. 요로 감염은 매우 흔해서 여성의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가 일생 중 어느 시점에 요로 감염에 걸릴 것으로 추정됩니다. 요로 감염이 발생하는 여성의 경우 십육 세에서 삼십오 세 사이의 여성에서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요로 감염과 관련된 다른 위험 요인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로 감염의 실제 징후와 증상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중 하나는 배뇨장애 또는 소변을 볼 때 작열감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감염성 유기체에 의해 요로 하부의 방광의 자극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염증이 있고 소변을 볼 때 작열감이 느껴집니다. 이것이 바로 요로감염증의 증상 중 하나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절박뇨 또는 요절박입니다. 이것은 소변을 더 빨리 보고 싶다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아주 빨리 화장실에 가서 소변을 봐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것은 방광 자극 때문이기도 합니다.
요로감염의 다른 증상으로는 빈뇨 또는 배뇨 횟수 증가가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보다 소변을 자주 보는 것은 요로감염의 증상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배뇨 빈도 증가는 방광의 자극으로 인한 것입니다. 그 자극으로 인해 세탁기에 더 자주 가야 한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방광이 비어 있는데도 소변이 마려운 느낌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소변을 볼 필요가 없는데도 화장실에 가서 소변을 보려고 하죠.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증상은 배뇨장애, 절박뇨, 빈뇨입니다. 이는 요로 감염의 세 가지 주요 증상입니다. 이제 요로 감염의 다른 증상 및 징후로는 다음과 같은 악취가 나는 소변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변에서 평소보다 더 더러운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소변의 농뇨 또는 고름으로 인해 백혈구와 박테리아로 인한 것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변에 박테리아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소변의 냄새가 바뀌어 본질적으로 더 더러워질 수 있습니다. 발생할 수 있는 요로 감염의 또 다른 증상은 골반 부위의 통증 또는 치골 상부의 통증이며 이는 방광 자극으로 인한 것입니다. 다시 방광염이라고 부릅니다. 요로 감염의 또 다른 징후는 혈뇨 또는 소변의 혈액이라고 합니다. 방광과 요로에 박테리아가 있는지 상상할 수 있습니다. 미세한 수준에서도 요로의 자극과 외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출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혈뇨는 대부분 미세한 혈뇨입니다. 육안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소변 분석이나 소변 딥스틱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요로 감염의 다른 증상으로는 요로 주저가 있습니다. 따라서 배뇨 주저는 배뇨를 시작하거나 소변 흐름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것입니다. 너무 시작하기 어렵고 소변 흐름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소변을 본 후 소변이 남아있는 것을 post void dribble이라고 하는데 이는 소변을 본 후에도 소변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배뇨가 완료된 후에도 약간의 잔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야기할 다음 징후와 증상은 신우신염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신우신염은 요로 감염의 합병증으로 요로 감염이 신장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요로 감염을 일으킨 박테리아는 요관을 따라 올라가 신장을 감염시켜 신우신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요로 감염의 합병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언급하고 싶습니다. 따라서 신우신염에서는 앞서 이야기한 배뇨장애, 긴급성, 빈도 등의 증상을 볼 수 있지만 다른 증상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중 하나는 옆구리 통증이라고도 알려진 등 아래쪽의 통증입니다. 보통 흉곽 아래쪽의 이 부위에 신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흉곽의 아래쪽, 한쪽으로 등 쪽에 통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위를 두드리면 그 사람은 그 부위의 통증으로 인해 뛰어내릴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추간판 압통입니다. 이것은 신우신염의 매우 중요한 임상 징후입니다. 그리고 신장이 감염되었기 때문에 열과 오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옆구리 통증과 함께 발생합니다. 이것은 실제로 신우신염의 가장 흔한 징후와 증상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옆구리 통증과 함께 열과 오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것은 감염된 신장 때문입니다. 장기가 박테리아에 감염되면 신체에 열이 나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신우신염의 다른 징후 증상으로는 메스꺼움과 구토가 있습니다. 따라서 환자가 매우 아프고 신장이 감염되어 메스꺼움과 구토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우신염의 비교적 흔한 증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